안녕하세요. 내 이름은 모아예요. 나 원래 떠돌이였는데 죽을고비 여러 번 넘기고 이 집에 왔어요. 나 이 집에서 검은 거랑 누런 거랑 같이 살아요.
사실 얘들 내 아들 딸이에요.
나 얘네 어릴 때 헤어졌는데 이 집에 와보니 여기 있더라고요.
나 진짜 깜짝 놀랐다고요.
얘네 어릴 때 이상한 아저씨가 쫓아와서 나는 놀래서 도망갔거든요. 도망갔다 다시 와보니까 애들이 없는 거예요. 그 후로 1년 넘게 소식도 몰랐는데 다시 만나서 같이 살게 됐어요. 사람들은 운명, 기적 이래요. 운명, 기적 이라는 내 얘기 궁금해요?
궁금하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. 지금부터 내 얘기 시작해볼게요.
나 떠돌이 엄빠 사이에 태어나서 떠돌이로 살았어요. 그러다 임신을 해서 안전한 곳을 찾아다녔어요. 그러다 어느 공장에 개집이 있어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밥도 챙겨주고 하는 거예요. 나 거기서 새끼 낳았어요. 4마리 나요. 맞아요. 그 4마리 중 둘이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누런 거랑 검은 거예요. 나 거기서 얘네 2개월까지 키웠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모르는 아저씨들이 애기들을 잡아가고 나도 잡으려고 했어요. 나 너무너무 무서워서 우선 도망갔어요. 그리고 다시 와보니 애기들이 없어졌어요. 애기들이 없어지고 난 다시 떠돌이로 살았어요. 샤갈! 그러다 나 또 임신해버렸어요.
길 생활은 진짜 내 맘대로 되는 게 없어요.
그래도 나 내 새끼는 지켜야 해요. 그래서 결국 전에 갔던 그 공장 갔어요. 그래도 거기가 제일 안전했거든요. 그리고 나왔어요. 이번엔 5마리. 그런데 새끼 낳자마자 그날 저번에 그 아저씨들이 또 쳐들어왔어요.
나 애기들 너무 어려서 지키느라 도망도 못 갔어요. 결국 잡혔어요.
결국 잡혀서 보호소에 들어갔어요.
그래도 그 사이 검은 거랑 누런 거는 지금 엄빠 집에 가서 잘 크고 있었대요.
그렇게 나 두 번째 새끼 낳고 잡혀갔어요. 그렇게 20년 12월 21일 내 새끼 5마리랑 같이 경산보호소에 들어갔어요. 근데 내 새끼들 이뻐서 그런지 금방 다 입양 가고 나만 보호소에 남았어요. 근데 이때 지금 엄빠 누런 거 검은 거랑 같이 나 보러 왔었대요. 나는 기억 안 나는데 내가 텔레토비, 텔레파스 뭐 그거 보냈대요. 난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엄마 지금도 그때 얘기하면 기적이래요. 이건 나중에 자세히 얘기해줄게요. 무튼 새끼들 다 보내고도 난 거기서 석 달 더 살았어요.
근데 샤갈 갑자기 어느 날 또 낯선 데로 보내줬어요. 안락사 명단 거기에 내가 올라갔대요.
그래서 우선 급하게 옮겨야 했대요. 그래도 옮겨서 죽을 고비는 넘겼대요.
근데 죽을고비 넘기고 간 쉼터에서 난 죽어가고 있었어요.
나 보호소에서 안락사 명단 올랐는데 한 쉼터에서 나 데려간다고 했대요. 생긴 지 얼마 안 된 곳이지만 안락사 피하려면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.
근데 쉼터라고 했는데 사실 호더였어요.
나 심장 사상충 걸려서 봉사자님이 중성화시키고 약도 챙겨 보내줬는데
나 그냥 방치되어 있었어요. 그것도 6개월 동안 이나.
치료해야 되는데 쉼터 소장이 자꾸 내가 안 잡혀서 못 보낸다 해서 봉사자님이 직접 데려가려 왔는데
Oh my God! 물도 없고 똥은 천지에 깔려 있고 더 쓰레기들 틈에 수많은 개들이 살고 있었어요.
심지어 나는 개들이 너무 많아져서 저 컨테이너 밑에 숨어서 살고 있었어요. 봉사자님 확인하자마자 나 빼와서 믿을 만한 쉼터로 임시로 보냈어요. 심장사상충 치료도 받았어요.
근데 나 봉사자님이 좀만 더 늦게 눈치채고 나 저때 안 빼왔으면 죽었을 거래요. 나랑 같이 저기 들어간 친구들은 내가 나오고 며칠 뒤에 다 죽었대요.
봉사자님은 내가 있던 곳이 쉼터가 아니라 호더인 걸 알게 되자마자 심장 사상충 치료가 시급한 나부터 빼왔었대요. 그리고 나서 다른 친구들도 빼오려고 했는데
다 죽어버린 거예요.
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봉사자분들이 쉼터에 나처럼 개들을 맡길 때 쉼터에 위탁비를 조금 준대요. 그리고 나는 봉사자님이 위탁비도 보내고 지금 엄빠도 사료도 돈도 여러 번 보냈대요. 그 후로 이 쉼터 소장은 감당은 못하면서 여기저기서 개들을 계속 계속 받고 제대로 분리도 안 한 거예요.
그러다 내가 나오고 얼마 안 있다가 공격성이 있는 개를 확인도 안 하고 합사시킨 거예요.
결국 엄청 많은 개들이 물려 죽었는데 나랑 같이 들어갔던 친구 중 둘도 죽었어요.
나는 또 간발의 차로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. 우리 엄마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아찔하대요.
그렇게 난 구사일생으로 살아서 또 다른 쉼터로 옮겨졌어요.
하지만 여기서도 곧 나가야 한대요.
여기는 이미 개들이 많아서 내가 오래 있긴 힘들대요. 소식 듣고 지금 우리 엄마 누런 거 검은 거랑 같이 나보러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왔어요.
근데 여기까지 와서 나 보고도 우리 엄마 나 입양은 못한대요.
그때 당시 지금 엄마의 엄마가 아파서 정신이 없었대요. 근데 부산에서 나보고 난 후에 우선 입양은 못해도 임시보호로라도 너 데려오고 싶었대요. 근데 그 당시 지금 할머니가 큰 시술을 너 앞두고 있어서 언제 데려올지 덤 시기를 보고 있었는데
날 입양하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어요.
근데 조건이 있었어요.
나 사람이랑 살아본 적 한 번도 없어서 사람들이랑 사는 법 몰랐거든요. 그래서 나 사람들이 앉거나 들면 무서워서 물기도 하고 똥도 지렸어요. 나 입양하겠다는 사람이 나 사람하고 사는 법 배워서 왔으면 좋겠대요.
그래서 이 집에 왔어요. 임시보호로요. 그래서 결국 입양 갔냐고요?
아니, 저희 집에 임종까지 보호로 눌러 앉았어요.
나 적응하는데 6개월이나 걸렸거든요. 우리 인부 엄마 사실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대요.
사실 내 생에 내가 만난 사람들은 나를 잡아가기만 했어요. 잡히고 나누는 더 안 좋아지기만 했어요. 철장에 갇히고 새끼들을 뺏어가고 나는 사람이 너무 무서웠어요. 근데 이 집에 왔는데 넌 누런 거랑 검은 거랑 살고 있는 거예요.
근데 자세히 보니까 얘네 내 아들 딸이었어요.
1년 전에 헤어졌는데 드디어 다시 만났어요. 근데 또 헤어져서 나만 딴 데로 가고 싶진 않았어요. 그래서 나 다른 건 하나씩 다 적응했는데 목줄은 적응 못했어요. 나 어디 데려갈 것 같아서 무서웠어요. 그렇게 이 집 오고 5개월이 흘렀어요. 결국 그 사이 할머니 아픈 것도 다 낫고 우리 엄빠 나랑 너무 정들어서 보낼 수가 없었대요. 근데 나 입양 확정되고 나서 한 달 만에 적응을 끝냈어요.
그래서 우리 엄빠는 내가 이 집에 눌러 앉으려고 다 계획한 거 아니냐요. 근데 맞아요. 사실 이건 내가 전생부터 계획한 큰 그림이에요.
나 계획 성공해서 엄빠랑 내 새끼들이랑 같이 지내는데
너무너무 행복해요.
나랑 내 새끼들 즐겁게 지내는 일상은 우리 엄마가 시간 될 때 틈틈이 올린대요. 저희 채널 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.
시고르 곰탄모아 채널에서 다시 만나요.
나는 닌자가 될 거야.
<laughs> 이거 뭐냐고. 이거 뭐냐고, 뭐야.
뭐? 닌자.